이거는 빼고 말하는 거죠?
질문할 것만 질문해 일단.
네.
123번 봐봐. 오른쪽 그림은 어느 반 학생들의 윗몸 일으키기 기록에 대한 상대 도수를 나타낸 분포래. 히스토그램이. 지금 Y축에 뭐가 들어가 있는 거야? 도수가 아니라 상대 도수가 그리.
상대도.
이해 갔어?
네.
네.
20회 이상 30회 미만인 학생. 20회 이상 30회 미만인 학생이 몇 명일 때?
어,
20회 이상 30회 미만인 학생이 몇 명? 여기 6명일 때 기록이 7번째로 좋은 학생이 속하는 계급을 갖다 구하라 라고 얘기했잖아.
6명.
됐어요?
오른쪽.
여덟.
20회 이상 30회 미만인 학생이 6명일 때 기록이 7번째로 좋은 학생이 속하는 계급을 갖다가 구하라 라고 얘기했잖아.
네.
됐어요?
네.
그럼 일단 도수를 좀 구해야 될 거야. 아니, 도수란다.
총도,
도수란다?
총도수
총도수를 좀 구해봐야 돼.
총도수 구한 다음에,
7번째로 좋은 학생이 속하는 계급을 구하라. 7번째로 좋다?
네.
그러네.
그럼 앞에,
자, 여기 상대 도수가 얼마입니까 지금?
네, 뭘,
0. 여기 상대 도수. 6에 대한 상대 도수.
0.15.
0.15.
상대 도수가 0.15지. 근데 여기 6명이지.
네.
그럼 총도수는 어떻게 나오느냐 이거야. 총도수? 그럼 총도수는 어떻게 구해?
총도수, 그,
공식으로 따진다면 0.15를 6을 나누면 돼.
상대분의 6. 아, 상대분의 도수.
상대 도수 분의 그 계급의 도수가 이게 총도수야. 이거 뭐야? 공식으로 따지면 이래. 근데 만약 공식 까먹을 수도 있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네.
상대 도수 0.15가 어떻게 나와요? 0.15는 전체분의 그거잖아. 맞아 안 맞아?
네.
맞아요.
그럼 둘이 자리 바꿔도 되고 아니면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양변에 네모 곱해주고 0.15로 나눠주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해 가냐 안 가냐?
가요.
자, 소수점 몇 칸 뒤로 가야 돼? 두 칸 뒤로 가야 되지?
네.
네.
소수점이 두 칸 뒤로 가려면, 뒤로 두 칸 가려면 분모에다 얼마 곱해줘야 돼?
네.
100.
100 곱해줘야 되죠? 분자에다도 100 곱해줘야 되잖아.
네.
맞아 안 맞아? 그럼 얼마가 나와?
맞아요.
15분의 600 나오나?
15분의 600.
맞아요?
네.
15분의 600은 얼마야? 40이냐 40. 그러니까 총도수가 얼마라는 거야? 총도수는 40명이라는 거지. 이해 가냐 안 가냐? 자, 이제 계급 이제 도수 구해보도록 합시다.
가요.
전부 다. 여기 상대도수 0.1이지.
네.
여기 상대도수 0.35네요. 여기 상대도수는 0.25가 될 거고, 여기 상대도수는 0.1, 여기 상대도수 0.5가 되겠지.
0.
자, 총도수가 40명이니까 이건 공식으로 좀 알고 있으라 그랬어?
네.
상대도수가 주어지고 총도수가 주어졌을 때 도수는 어떻게 구해? 둘이 곱해버리면 된다 그랬지.
선생님 마지막 거 0.05 아닙니까?
아, 그러네. 0.05. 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0.05.
자, 그러면 상대 도수랑 총도수랑 곱하면 여기 계급 얼마 나와? 여기 계급의 도수는 4.
4.
여기에서 뭐 6이라고 써있고, 여기는 얼마? 4만 곱하면 4, 5, 20, 4, 30이니까 140이겠냐? 10이겠냐?
12.
12겠지 뭐. 그 다음 얘는 4, 5, 20, 4, 2, 8이니까 10이겠어? 1이겠어?
1. 1이요.
1이냐?
10.
10이겠지, 10. 여기가 10인데 대충 보면. 그럼 여기는 뭐야? 4지. 여기는 둘 이렇게 나오겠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럼 일곱 번째라 그랬지. 그럼 일곱 번째라 그랬으면 기억이 좋은 학생에서 일곱 번째라 그랬어?
앞에서.
이건 횟수니까 어떻게 오른쪽으로 갈수록 더 좋은 거지.
네.
그럼 여기서부터 일곱 번째로 가야지.
네.
그럼 2, 4까지는 어떻게? 6명이지.
6명.
여기서부터가 1등부터 6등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지. 그럼 일곱 번째 좋은 학생은 어느 계급에 속해 있어?
네. 4 이상 아, 40 이상 50 미만.
40 이상 50 미만. 그것의 계급 값은 얼마? 계급을 구하라네. 뭐라고 써야 돼? 40 이상 50 미만이라고 하시면 되는 거죠.
40 이상.
이해 가세요?
네.
됐어요?